안녕하세요. 오늘은 가계부를 들고 왔어요. 가계부는 먼슬리와 weekly, monthly와 데일리로 이루어져 있는 두 가지 버전을 준비했어요. 첫 표지에는 제 모토가 담겨 있어요. 비워야 채울 수 있다는 느낌이랄까요? 둘이 구성은 같은데 위클리, 데일리 부분만 달라요. 그럼 정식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이 페이지는 일 년 십이 개월이 써 있어요. 각 달의 예상 지출, 총수입, 총지출, 잔액, 소비 정도 등을 체크할 수 있어요. 다음 페이지도 십이 개월이 써 있는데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맨 위에 나의 거래 은행이나 통장 형식, 금액 등을 기재할 수 있는 칸이 있답니다. 통장 형식에는 적금, 예금 등 해당 통장을 사용하는 방법을 기재하시면 돼요. 적금이라면 매달 얼만지, 입출금이라면 현재 잔액이나 목표 잔액을 적어주세요. 이 페이지는 그 달에 있던 소비와 수입을 한 번에 체크할 수 있도록 했어요. 월과 날짜를 채워 쓸 수 있는 만년 가계부랍니다. 칸의 크기는 정사각형입니다. 달력의 오른쪽에는 고정 행사라고 쓰여 있는데요. 고정 부분에는 고정 지출 또는 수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월급이나 용돈, 교통비, 통신비 등 고정되어 있는 것들을 모아볼 수 있어요. 행사에는 부조금이나 병원비처럼 그 달에만 있는 수입, 지출 등을 적어주시면 돼요. 다음은 위클리 페이지입니다. 맨 위에는 날짜를 쓸 수 있고 그 아래로 내용과 금액을 적을 수 있어요. 그 아래에는 하루 수입 합계와 지출 합계, 잔액을 적을 수 있습니다. 다 작성하면 일주일의 가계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제 데일리가 들어가 있는 가계부를 볼게요. 앞부분은 다 똑같고 위클리가 없습니다. 맨 위는 날짜와 총 지출을 적을 수 있고 그 아래에는 수입, 지출을 상세하게 적을 수 있어요. 목록에는 수입 이유, 지출 이유를 적어주시고 그 옆에는 금액을 적어주세요. 카드와 현금으로 나누어 세세하게 기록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아래엔 총수입, 총지출, 잔액, 소비 정도를 적을 수 있습니다. 맨 아래에는 거래 은행에 대한 메모나 일반 빈 메모칸으로 효율성을 높였어요. 이번엔 스티커를 준비했는데요. 각 은행을 쉽게 적고 구분하도록 은행 이름 스티커를 만들어 보았어요. 스티커에서 거래하는 은행만 잘라 쓰시고 그래픽에 추가해 놓으면 사용이 정말 편리해요. 어떤 은행의 카드를 사용했는지 하나하나 적기가 힘드니까 아이콘만 가지고 오면 편리하게 쓸 수 있겠죠? 새 은행에 계좌를 신설하지 않는 이상 쓰는 은행만 쓸 테니 그래픽에 추가하는 게 편합니다. 외에도 여러 은행과 항목이 스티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럼 다운로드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영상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링크를 누르면 연결 앱이라고 뜨는데 사파리로 열기 눌러주세요. 잘 불러와졌다면 오른쪽 상단에 저장을 눌러주세요. 저장을 누른 후 바뀐 화면에서 공유 버튼을 누릅니다. 하단에 굿노트에서 열기가 있습니다. 여기에 없다면 위쪽 아이콘이나 더보기에서 찾아주세요. 잘 불러와졌는지 확인해주세요. 그럼 가계부 예쁘게 쓰시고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